안녕하십니까. 예, 서청대. 예, 어제 오후부터 밤새도록 서청대는 비가 내렸습니다. 지금도 비가 오고 있습니다. 바람, 비, 예. 예, 우리 하늘에서 박정희 대통령 육영수 여사의 눈물인가 봅니다. 예, 바람도 많이 불고, 예, 비가 엄청나게 내렸습니다. 지금도 내리고 있고요. 예, 저는 여섯 시 예, 오 분 되마 대통령한테 문안인사로 예, 올라갑니다. 지금도 예, 바람, 예, 비, 예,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예, 어제 예, 집회도 있었고 오후 두 시 그리고 또 음악회도 있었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안에서 예, 우리 애국 시민들이 예, 이렇게 노래 부르고 예, 집회하는 소리를 다 듣고 계셨습니다. 대통령님 편안히 주무셨습니까? 밖에는 비가 많이 옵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요. 예, 평상도 예, 비가 너무 많이 예, 와서 이제 맞고 있네요. 예, 대통령님 조금만 기다리세요. 제가 여섯 시 오 분에 올라가겠습니다.